삼십 장 우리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유월절 회복과 영적 연합을 향한 초청입니다. 히스기야는 오랫동안 폐, 피폐해졌던 유월절을 회복하기 위하여서 이스라엘과 유다 전역의 백성들에게 회개와 예배로의 초청을 보냅니다. 초청장을 보냅니다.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권면합니다. 이 장면은 영적 회복과 연합의 시작을 얘기합니다. 이제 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같이 무엇인가를 하나가 되어진다라는 개념들이 이전에는 사실 허락되지 않았지만 지금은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어, 둘 다 회복이 되어지고 하나가 되어지는 시간들을 히스기야를 통하여서 연결되려고 합니다. 가장 개혁의 중심에 있는 많은 사람들 중에서 히스기야와 그리고 요시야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그 왕들은 부분적인 그 변화와 개혁이 있었지만 히스기야와 요시야가 그래도 가장 적극적이면서 온전한 회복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핵심 내용을 본다면 히스기야 왕은 정기 유월절을 한 달 연기해서 모두가 지키도록 그렇게 결정하고 노력합니다. 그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모든 지파에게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그리고 우상 숭배하는 것을 끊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부는 조롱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초청장을 받고 이제 초청에 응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손이 역사하셔서 유다 사람들의 그 마음을 감동시켜 왕과 지도자들의 뜻에 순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구조 분석을 본다면 삼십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내용들은 히스기야의 결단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유월절을 온 이스라엘과 함께 지키고자 합니다. 그리고 육 절부터 구 절까지는 초청장의 내용입니다. 조상들의 죄를 버리고, 그러니까 회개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상을 끊는다라고 하는 개념들과 항상 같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것이죠. 그런 조상들의 죄를까지 회개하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백성들의 반응인데요. 어떤 자는 조롱하고 어떤 자는 겸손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은 유다 사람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 하나님의 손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모든 것은 히스기야의 개인의 결단으로 보여지지만 개인의 결단이 넘어서서 어, 계속적으로 있었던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끊지 못하는 것들의 공동체적인 회개, 그것과 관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실천적인 묵상은 예배의 회복인데요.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고 초청장을 보내는 것이고 히스기야는 계속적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는 것인데, 다시 말해서 여호와께 돌아가는 것은요, 우상을 근절하고 끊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회복이고, 참된 회복은 반드시 예배의 회복과 삶의 변화로 이어집니다.
형식보다 중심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 달 연기된 유월절을 지킵니다. 다시 말해서 정결 의식이 끝나지 않아 유월절을 이월에 지키게 됐습니다. 우리도 어떤 것을 하기 위하여서 계획을 세우려고 하는데 좀 계획이 처음보다 좀 늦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안 하는, 안 하는 것보다 그때라도 다시 재정비하면 되겠죠. 그렇게 유월절을 한 달 연기해서 재정비해서 지키는 것입니다. 이는 마음의 중심의 예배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은혜로운 예, 그 예배를 가지고서 나아가는 그 모든 것들은 중요한 것입니다. 율법의 형식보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갈까 그 마음을 다하는 것은 그 무엇보다 중요하기에 오늘 우리가 결단해야 되는 것은요, 어느 때, 시간 이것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것도 있지만 오늘 결단했다고 한다면 지금 당장 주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주시는 주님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